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으로 안전하게 잘 달리고 있는 라이프트럭TV, 이번 영상 출발합니다. 자, 여기는 수색 물류창고고요. 독고 진입해 가지고 어, 상차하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십팔 분 됐고요. 어, 옆에 오늘은 이십 피트 팔 톤 트럭이 왔는데 그 레전드 트럭이 와가지고 어, 인터뷰를 잠깐 해볼까 합니다. 자, 레전드 트럭, 오늘 어, 아주 오래된 트럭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자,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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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이 트럭이 몇 년 됐습니까?
삼십 년 됐습니다.
와, 삼십 년. 이야, 진짜 오래됐습니다. 뭐 차 이렇게 운행하시는데 큰 불편사항은 아직 없고요.
없습니다. 부속이 좀 구하기 힘들다는 것뿐이지.
아, 그래요? 야, 삼십 년 돼가지고 지금 운행은 장거리 하시죠? 장거리.
예, 서울 부산만 다닙니다.
야, 진짜 대단하시네요. 삼십 년 된 트럭, 이게 현대 트럭인데, 야, 이게 팔 톤 트럭이고 주로 화물은 뭐 컨테이너 위주로, 예, 컨테이너 위주로 싣고요.
마, 예, 컨테이너 있습니다. 예.
예. 야, 그런데 이게 삼십 년 된 차인데도 아직까지 큰 문제 없이 이렇게 다닌다는 게 참 이 힘든데, 예.
이게, 그렇죠. 대단한 차입니다, 이거. <laughs> 현대 정주영 회장이 참 잘, 잘한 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진짜 대단한 차네요. <laughs> 진짜 현대에서 상 줘야 되겠네요.
근데 이
그죠? 차가 지금 서울 시내 그런데 이제 들어가려면은 매연 뭐 그런 그런 문제 없습니까?
저감장치 있지 않습니까? 예.
아, 저감장치 달리기 때문에 그것도 문제 없고.
예.
야, 그럼 뭐 운행하는데 큰 고장만 없으면은, 예.
아무 문제 없습니다. <laughs>
야, 그럼 부속도 지금 아직 나온 거 있습니까? 이 차가?
구하기가 힘들어서 어딘가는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야, 진짜 참 대단하십니다. 야, 아직까지 차가 그 보기에도 크게 뭐 나무랄 데도 없고 이 차를 장거리를 다니는데 큰 문제 없이 잘 다니신다니까 진짜 자랑할 만합니다. 우리나라 이게 장거리 트럭에 자랑할 만합니다. 그 일은 뭐 한 달에 어느 정도 하십니까? 꾸준하게 잘 하시는 편입니까?
뭐 열탕만 하는 거죠, 열탕.
아, 장거리 왕복으로 열탕 정도요.
열 개. 열 개.
그럼 앞으로 지금 이 차를 바꿀 계획은 뭐, 아, 계획은 없고요.
예. 없습니다.
야.
일억짜리 차 어떻게 바꿉니까?
<laughs> 야, 참.
현대에서 뭐 차 한 대 그냥 준다면 모를까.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예.
현대에서 한번 써보라고, 요즘 차 한번 써보라고 한 대 준다.
그 현대에서, 현대에서 충분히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지금 삼십 년 된 차를 안전하게 지금, 어? 큰 고장 없이 이렇게 끌고 다니는 거는 현대에 굉장히 이득이 되는 그런 일이, 일이기 때문에
에이, 그런 거 알겠습니까? 홍보팀 애들이. 아이,
<laughs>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아유.
그런 거 알 것 같으면 뭐 현대가 미국에서 투자하겠습니까?
예.
안 돼요, 내가 보기엔.
이 지금 미션 구라지방 이런 거는 부속이 있죠, 아직도.
있지, 그러니까 평화, 평화인가 거기 그 만드는 회사 있던데.
아, 그래요.
그 사제, 그 지금 정품도로 나왔고, 사제라 그러죠, 사제. 평화 무슨 저기 디스크인가 뭐 거기 있는
그, 그렇지. 지금 우리 트럭이 보통 보면은 뭐 살살 다니면은 구라지방 이런 거는 소모품이니까 좀 갈아주고, 다른 거는 뭐 구리스만 자주 치면 되고, 엔진은, 엔진 참 보링은 언제쯤 했어요?
삼 년 전에 했죠.
아, 삼 년 전에요. 와, 그러면 아직까지 뭐.
이제, 이제, 근데 이제 다음 보링 하려면 한 십 년, 한 칠, 팔 년 남았는데, 한 십 년에 한 번씩 그러니까 십 년 후에는 아마 부속이 없을 겁니다.
예.
<laughs> 엔진 부속 자체가.
아, 그렇기는 그렇겠네요. 예,
그때 되면 그 사십 년째인데.
예, 맞아요.
레전드.
레전드 트럭을 보면서 사장님과 인터뷰를 나눠봤습니다. 자, 사장님 그럼 안전운행 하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항상, 예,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이고, 시동도 완빵으로 걸리네. 자, 레전드 트럭 출발합니다. <laughs> 자, 안전운행 하시고요. 오늘 수색 물류창고 아홉 시 삼십 분 작업인데요. 자, 아까 그 인터뷰한 팔 톤 트럭은 조금 전에 나갔고요. 그 차가 원래 열 시 작업이라고 받아왔다는데 박스가 몇 개 안 되더라고요. 실을 게 여기서. 그 차가 이제 부산 강서구 유통단지 들리는 그런 오더가 돼가지고 물건이 다 됐으니까 빨리 출발했고, 제가 아홉 시 반 작업인데 아직 제 거는 몇 개 만들어야 되는가 봐요. 자, 만들어 가지고 실어주면 바로 부산 사부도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으로 선적시키겠습니다. 기다릴 동안에 좀 세면 좀 하고 기다렸다 실어주면 안전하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열한 시 오 분인데요. 식권 하나 받았습니다. 식권 하나 받아가 밥 먹고 실으면 바로 출발해야지. 이제 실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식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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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밥 맛있게 먹고 물 모금도 했고요. 준비는 끝났는데 이제 싫으면 열심히 달려야죠. 복동아, 조금만 기다려라. 다 돼간다. 아이고, 덕분에 밥 잘 먹었습니다. 예. 다 실어가네. 아, 오늘 뒤에가 이빨이 안 차네. 시동 걸어야 되겠네. 다 실었다. 팔레트는 이제 나 박스 몇 개만 실으면 되는가 봐요. 에어 쳐야 되니까. 예, 오래 쉬어놓으면 에어가 이렇게 다 빠져요. 내비도 켜놓고. 자, 실 채우고 왔습니다. 출발합시다. 에어 다 찼나? 에어 다 찼겠죠. 자, 사부드 국제여객터미널 도착지까지 사백삼십 킬로미터, 다섯 시 이십육 분 도착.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삼십 분 됐네요. 자, 수색 물류창고에서 사부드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까지 출발! 뒤에 한 네 팔레트, 네 팔레트 정도 덜 실었어요. 그 훨씬 가뿐합니다. 짐이 쑥 빠지는 느낌이네요. 아이고, 오늘 또 시간이 늦어서 그런지 고가에 차는 없네요. 나가기 편하겠네요. 큰 길에도 차도 별로 없고 보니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칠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오, 큰 길에 저 밑에 신호 딱 받쳐가지고 나가기 좋게 뻥 뚫렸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오늘 금요일이라 강변북로하고 고속도로는 조금 밀린다 보고요. 천천히 안전하게 내려가겠습니다. 밥도 무어놨고. 신호 바뀌었다. 아, 택시 저거 씨. 저 운전을 택시 정도 하면은 좀 오래돼 가지고 트럭이 어떻게 꺾어져 나오는가 대충 알긴데, 와, 거기서 기 들어온다. 아, 진짜 승용차 자가용도 아니고 말입니다. 영업용 택시가. 아, 진짜 저런 사람들 보면 진짜 짜증나요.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이해를 못 해, 안 해주고 저런 식으로. 이 택시 이겁니다, 이거. 삼룡운수. 아이씨. 이 설명을 드리자면, 아까 그 수색교에서 우회전 하는데 우리 큰 트럭들은 앞으로 길게 빼가지고 꺾어야 뒤에 저 오축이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길게 빼면은 옆에 이 차선에서 우회전 이렇게 들어오는 차가 좀 양보를 해줘야 앞으로 쭉 빼가지고 이렇게 꺾거든요. 근데 양보를 안 해주고 여기서 계속 이래 들어와 버리니까, 아, 씨. 그 택시가 분명히 백미러 보면 저 뒤에 있었거든. 그럼 좀 이래 큰 차가 기계 돕는 거 좀 알면은 서주면 되는데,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 택시 기사 정도 되면 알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나는 쫙 그냥 신경 안 쓰고 돌리는데 앞으로 확 끼들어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놀랬어요, 사실은. 물론 택시 기사도 초보자는 그런 거 모를 수도 있겠죠. 큰 차를 안 해보면 그 개념, 개념이 없을 수는 있는데, 아휴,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하여튼 조금 당황했습니다. 자, 가양대교 북단 강변북로 진입하겠습니다. 강변북로는 여전히 차는 밀리고 있군요. 그래도 내비가 강변북로로 가래요. 저 일산 쪽으로는 더 밀리는가 봐요. 안 밀리면 저 일산 쪽으로 직진해 가라는데 쫙 밀리고 있죠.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금요일이라 밀릴 걸 예상하고 갑니다. 동서울 톨게이트까지 한 시간 사십 분 안에 주파하면은 성공이다 생각하고 살살 가죠 뭐. 자, 강변북로 본선 진입합니다. 자, 그랜저 승용차 사장님 감사합니다. 비상 깜빡이 이어드려야지. 자, 쭉 뚫고 암사대교 북단까지 가겠습니다. 반포대교 물쇼 하네요. <laughs> 타이밍을 잘 잡아봤네요. 물쇼 하는 영상도 한번 담아보고요. 좋아요, 좋아요. 야간에 보면은 저 물, 물인데 저기 또 조명이 있어가지고 더 멋진데 주간에는 물쇼만 봅시다. <laughs> 암사대교 위에 왔습니다. 자, 암사대교 남단으로 건너가서 올림픽 타고 강일 아이씨에서 제일순환 타고 동서울 톨게이트로 진입하겠습니다. 네, 쭉 달려서 동서울 톨게이트 진입합니다. 진입. 자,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사십 분인데요. 어우, 시간 얼마 안 걸렸네요. 한 시간 십 분 걸렸네요. 저는 한 시간 사십 분 안에만 주파하면은 성공이다 생각했는데 많이 당겨졌습니다. 생각보다. 자, 이제 호법 분기점에서 영동 타고 여주 분기점에서 중부 내륙 타고 낙동 분기점에서 상주 영천 타고 영천 분기점에서 경부 타고 부산 톨게이트로 진출해 가지고 사부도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본선 진입했고요. 쭉 달려보겠습니다. 호법 분기점까지 왔습니다. 자, 영동으로 갈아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한 시 십 분 돼가네요. 아이고, 태양이 쫙 비쳐가지고 나름 좋네요. 자, 여주 분기점 왔고요. 교통량은 좀 있습니다. 트럭은 별로 없는데 승용차들이 많이 내려가네요. 자, 여주 분기점 충주 방면으로 갈아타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중부 내륙 타면은 조금 밀린다고 예상이 되는데요. 금요일은 항상 여기서부터 밀리더라고요. 오늘은 어떨란가 모르겠네요. 돌아가면은 보일 건데 본선에는 아직까지 그렇게 밀리지는 않고요. 음, 본선에, 본선에는 그렇게 밀리지는 않네요. 저 멀리 보이는 데까지 그래도 쭉 넓힙니다. 보통 많이 밀리면 여기서부터 밀려 있거든요. 저 커브 돌아가면 서 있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자, 본선 진입했고요. 쭉 달려보겠습니다. 예, 현재 시간은 두 시 사십 분 됐는데요. 문경 휴게소 지나서 북상주 아이씨 앞에 왔습니다. 자, 북상주 아이씨 앞에 지나가면서 상주에 대해서 짧게 한번 알아볼까요? 상주는 예로부터 사만의 땅이라고 불릴 만큼 비옥한 땅을 가진 곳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상주 이름은 고려 태조 때 등장을 했는데요. 기쁨을 넘치는 곳이라는 어, 뜻을 담았답니다. 그리고 상주에 유명한 것은 곶감, 그리고 쌀, 누에 이런 게 유명한데요. 특히 곶감은 조선시대 때 임금님께 진상 올리던 어, 그런 어, 상품이라고 어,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도 상주 곶감은 알아주죠. 상주 곶감 하면은 지금도. 그리고 대표적으로 가볼 만한 곳은 낙동강 천삼백 리 물길 중에서 경치가 제일 아름답다는 경천대가 상주에 위치해 있답니다. 저도 경천대는 아직 가보지는 않았는데요. 기회가 되면은 한번 구경도 하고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여러분들께서도 어, 기회가 되시면 경천대도 구경하시고 또 꽃감도, 맛있는 꽃감도 맛보는 그런 어, 멋진 여행이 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자전거가 유명한 곳이라고 알려져 있답니다. 자전거, 상주 시민들이 자전거를 굉장히 좋아하고 많이 탄답니다. 자, 간단하게 상주 지나가면서 상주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습니다. 자, 저는 또 쭉 달려서 내려가겠습니다. 네, 쭉 달려서 경주 휴게소 왔습니다. 지금 이제 비가 오는데요. 경주 휴게소 들어가서 소변 좀 하고 가야 되겠네. 아, 오줌이 너무 습해서 안 되겠네. <laughs> 아까 영천 분기점에 비가 좀 오고 또 괜찮더니 또 여기 오니까 비가 오네요. 일기예보상으로 부산에 오후 네 시까지 비가 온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나는 내심 부산에 좀 올라나 했더니 또 여기서부터 비가 와버리네요. 지금 저 밑으로도 구름이, 비구름이 쫙 낀 게 있어요. 이제 요 밑으로는 비가 좀 올 것 같아요. 현재 시간은 네 시 반이네요. 저 앞에 대놓고 화장실 좀 갔다가 조금 쉬었다 가겠습니다. 최대한 가깝게 당겨놓고 뛰어갔다 와야 되겠네요. 아이고, 비가 살짝 내리고 그치네 또. 복덩아, 조금 쉬다 가자. 아, 비가 살짝 그치면서 이슬비 와, 오면서 맞긴 하네요. 복덩아, 아이고, 여기까지 온다 고생했다. 조금 쉬자. 짐은 가벼워서 좋긴 좋은데, 에휴, 비가 와가지고 타야 대충 육안으로 한번 보고. <laughs> 좋아요, 좋아요. 자, 여기는 경주 휴게소입니다. 오랜만에 들어왔네, 경주 휴게소.
자, 도착지까지 칠십칠 킬로미터, 여섯 시 칠 분 도착 예정. 자, 어느 정도 쉬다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네 시 오십 분 출발. 사부도 담당자 전화 와가지고 몇 시쯤 오나 하길래 여섯 시 내비상 여섯 시 도착입니다 이랬더니 예 이러던데 지금 내비상 시간이 늘어져 가지고 여섯 시 십팔 분인데 <laughs> 와, 참 대기 밀리는 모양인데 도시고속도로 쫙 늘어져 버리네. 비는 저 양산도 좀 오고 이래 보니까 부산도 좀 오고 계속 왔네요. 근데 내가 내려가면은 그쳐 있을 수도 있는데 잠깐 오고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뭐 차 다 베리 부으니까 뭐 신경 안 쓰고 가야죠. 자, 본선 진입했고요. 쭉 또 달리겠습니다. 자, 부산 톨게이트 왔습니다. 부산 톨게이트 전체 하이패스 진출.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삼십사 분입니다. 이십삼 킬로미터 남았고 여섯 시 사십이 분 도착 예정이네요. 야, 차 많이 밀리는가 봐. 한 시간 십 분 가까이 걸려버리네. 자, 쭉 뚫고 가겠습니다. 비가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와우 와우. 구서 아이씨 이 킬로미터 남았는데 여기서부터 밀려버리네요. 참 많이 밀리네. 자, 날은 이제 어둡어둡해졌고요. 비까지 오니까 더 빨리 어두워지는 것 같습니다. 뚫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씨, 차가 한 대 고장이 났나? 사고 났나? 사고 났네. 앞에 확 찌그러졌네. 앞에 개박살 났네. 오른 터널 가기 전에. 근데 받친 차는 없는데. 자, 밀리는 구간 뚫고 뚫고 사부도 국제여객터미널 앞에 왔습니다. 아이고 참, 비도 오고 하니까 많이 밀리네요. 자, 야적장 들어가겠습니다. 자, 게이트 앞에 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오십 분 돼 가는데요. 들어가서 하차하겠습니다. 자, 카드 나왔고요.
지금 배 작업할 것 같은데 배 작업하면은 기다려야 됩니다. 오, 배 작업은 아직 안 오는 것 같네요. 배는 붙었는데 아직까지 컨테이너는 아직 안 내려오는 것 같은데 지금 막 내려오려고 폼 잡는 것 같은데 저 앞에 콩 끌어놓고 대기하겠습니다. 비가 쭉 왔다가 갔다가 지금도 비가 내리고 있어. 복동아, 아이고 이씨, 비도 오고 하는데 이까지 온다 고생했다. 아, 참 애롭다 애로워. 왔습니다. 바로 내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하차 완료. 아이고, 배 작업 막 하기 전에 딱 와가지고 작업하기 전에 내렸어. 자, 이렇게 해서 어, 수색 물류창고에서 어, 부산 사부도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까지 에, 오면서 선적 잘 시키고 어, 이번 영상 어, 마치겠습니다. 저 라이프트럭티비는 어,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 속에 어, 열심히 잘 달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하.